젝스믹스 운동복 핏 비교 리뷰 영상입니다. SABU, 피어니스트, 바이밍, 김용석, tanlz 모델의 운동복을 만나봅니다. 다양한 핏과 스타일을 확인하세요. 5위입니다. SABU 남성 투인원 러닝 반바지를 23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젝스믹스에서도 인기 있는 이 제품은 15,900원의 뛰어난 가성비를 자랑합니다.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. 4위입니다. 피어니스트 여성용 슬림핏 반팔 티셔츠 60% 파격 할인. 젝스믹스 검색어 인기 상품을 놀라운 가격 7,780원에 만나보세요. 원가 19,800원. 지금 바로 득템 찬스. 3위입니다. 바이밍 여성 런닝복 세트가 놀라운 가격으로 38% 할인가에 반팔과 투인원 반바지를 만나보세요. 젝스믹스 런닝복을 찾으셨다면 가성비 좋은 이 세트를 놓치지 마세요. 지금 바로 22,800원에 득템하세요. 2위입니다. 김용석생활연구소 모자 땀 흡수패드 50p. 쾌적한 스타일링을 위한 필수템. 단돈 4,480원에 만나보세요. 젝스믹스 스타일에도 찰떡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1위입니다. 시원한 여름을 위한 완벽한 선택. 땀 흡수와 통기성이 뛰어난 기능성 쿨 티셔츠 4종 세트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60% 할인 혜택으로.